세탁실은 공용 세탁실이구나.
네.
세탁기는 공용으로 쓰고,
예, 옵션으로 다 있어서 좋아요.
아, 세탁기는 어디 있어요?
여기 공용으로 쓰는 여기 3층에 하나씩 있네.
층에 하나씩.
아, 뭐 빨리 한번 돌리고 그러면.
빨리 매일 하는 건 아닐 테니까 그렇게 되지.
<laughs>
여기는 얼마예요?
보증금 20에 350.
예.
선세예요.
아, 선세 350.
예.
선세.
거기에 수도요금하고 인터넷이 포함이에요.
아,
그래서 비싼 건 아니에요.
그러면 전기세는
전기세하고 난방비는 쓰는 만큼 나와요. 개인으로.
그거만 저기고 뭐가 포함이라 그랬죠?
수도요금하고 인터넷.
인터넷?
예.
수요하고 인터넷.
저렴해. 관대는 정말 이런 방이 엄청 비싸. 관대 쪽에.
그건 40만 원 하죠.
예. 예.
450 정도.
20에 350?
예. 저렴한 거야.
제가 볼 때는 이 근처에서는 비교적 제일 좋은
제일 좋아요.
음,
집.
에어컨까지 다 있거든.
음, 어떠십니까, 아드님?
이 침대는 마침 오늘 들어왔어.
<laughs>
침대.
<laughs> 비싼 거예요, 매트리스.
음, 아,
좋은 거.
여기서는 그러니까 지금 다 학교를 여기 그 후문 쪽에 계단으로 다니죠.
예.
네네.
계단.
5분, 딱 5분.
근데 사장님 여기 저기 뭐야? 아, 차는 어디다 세워놔야 돼요?
5분 거리.
저희 주차는? 주차는 할 데가 없죠.
주차 있어요, 주차장.
주차는 많죠. 여기는 눈이 지금 쌓여서 그렇지.
아,
녹으면.
풀리면.
아.
여기 지금 주차장도 쳤긴 쳤는데 한 대밖에 못 들어가. <gasps> 이거 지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진작에 오고 싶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다니까 계속 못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온 거 이제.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많이 왔나 몰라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렇게 눈이.
그래서 이제 그 시내 쪽에 저희 사무소 있는 쪽에는 400에 뭐 40 이 정도인데, 새 집이라는 맛은 있지만 이거하고 크기 같아요.
음,
학교도 가깝고.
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게 좋은 것 같아.
네, 제일 좋아요. 그리고, 조용해요, 여기가.
음.
저 앞쪽은.
아, 근데 여기는 뭐 마트는 장보러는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짱마트 앞에 있어요.
여기 아파트.
게이트 여기 앞에 나가면.
아, 저희 들어오다가 뭐 마트 하나 있는 거?
응, 응, 그거. 거기 아주 다 있어.
아, 뭐 먹을 거 이런 거.
생활용품도 있고.
아,
예, 예. <laughs> 베란다 넓지.
그러게요.
네. 화장실도 좋고.
일단은 저희가 오늘 처음 본 방이에요, 지금.
네.
예.
이것까지 있어서 좋아. 이 방엔 요거밖에 없어.
음,
이 학생이 쓰다가 놔두고 갔어.
음.
<laughs> 그리고 거의 일회용인데 우리는 이 가스 렌지가 있어서 좋아.
아, 그러게요.
위험하지 않아서.
음. 일단 집이 너무 깨끗하고.
네, 좋아요. 제가 다 청소해요.
음.
<laughs> 그래서 청소하고 나면 새집같이.
아, 진짜 깨끗하고.
네. 집은 좋지.
조용히 일단 공부하기가.
여기는 공용 세탁기.
세탁실인데 TV가 있었나?
없어.
아, TV가 없구나.
TV는 없어요.
TV만 만약에 저기 하면 TV를
네네. 요즘 인터넷으로 다 보던데.
인터넷은 들어오는 건가요?
응. 인터넷만 돼, 우리는.
인터넷?
응, 인터넷으로 거의 보는 거 아닌가?
뭐 인터넷? 네, 다 보죠.
TV?
인터넷으로 보죠. 인터넷으로 다 TV도 보고.
음. 몇 학년이야?
저 이제 입학해요.
이제 입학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방을 원주에서 저희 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우리 동생이 원주에 있는데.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보았는데
일단 저희가 오늘 처음 본 방이니까 몇 개 좀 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사장님.
네, 네, 그러세요.
네.
이쪽은 조금 조용해요, 공부.
그러니까.
무슨 과예요?
경영정보과요.
조용해서 좋아.
너무 어제 내려가.
아, 그러면은 TV는 여기 다른 친구들은 TV 안 보나?
TV 있는가? 예, 애들이 TV 없어 다 컴퓨터로 보나 봐요.
넌 TV 안 보잖아.
있으면 보는데 내 방에 TV가 없으니까 안 보는 거지.
<laughs> 다 인터넷으로 보거나 스마트폰으로.
애들이 TV 없어요.
아,
인터넷으로 보나 봐요. 우리 딸내미도 서울에 있는데 인터넷으로 보던데.
아. 지금 뭐 엄마 방 있는 TV 가져가. 아, 그거 가져오면 되겠다.
<laughs>
엄마 방 있는 TV.
리모컨도 없잖아, 너.
아, 리모컨 없으면 어떡해.
아, 손으로 조절해야 돼,
리모컨 막 사면 되지. 이 방은 너무 커. 아, 여기도 비었는데.
공제로 359번 359번 안길 17.